Ctrl Z 반대 단축키가 뭔가요? Ctrl Z로 삭제된 파일을 복구하는 방법. Ctrl Z로 삭제된 파일을 복구하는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? 소중한 데이터를 복구하는 방법을 알고 싶으신가요? 파일을 원래 위치로 복원하는 데 유용한 Ctrl Z 명령이 있지만 잘못 사용하면 중요한 데이터가 삭제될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에서는 실제로 작동하는 확인된 해결 방법을 모아 파일을 복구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. 파트 1번. Ctrl Z 파일 복구 방법은? 파일을 덮어쓰지 않았다면 데이터 조각은 여전히 드라이브에 남아있어 복구할 수 있습니다. Ctrl Z로 인해 삭제된 파일을 복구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일부는 간단한 PC 명령을 사용해 복구할 수 있고 다른 일부는 데이터 복구 소프트웨어를 필요로 할 수 있습니다. Ctrl Z 반대 및 Ctrl Z 실행 이후 파일을 복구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해결책 1번. Ctrl Z 반대 단축키 Ctrl Y로 파일 복구하기. Ctrl Y는 Ctrl Z 반대 단축키로 삭제된 파일을 복구하는 간단한 명령입니다. Ctrl Z 이후에 Ctrl Y를 누르면 Ctrl Z의 효과를 취소합니다. 해결책 2번. Ctrl Z 삭제를 되돌리는 방법으로 파일 복구하기. 위 방법이 작동하지 않는 경우 Ctrl Z 명령으로 수행한 삭제를 되돌립니다. 파일을 복구하려면 다음 단계를 따르세요. 1단계. 시작을 클릭하고 내 컴퓨터를 선택합니다. 2단계. 삭제된 파일이 포함된 폴더를 찾습니다. 3단계. 해당 폴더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하고 삭제 취소를 선택합니다. 해결책 3번. 휴지통에서 Ctrl Z 파일 복원. Ctrl Z 명령을 계속 눌러도 삭제된 파일을 복구할 수 없는 경우 휴지통에서 복원할 수 있습니다. Ctrl Z 후 파일을 복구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1단계. 데스크톱의 휴지통 아이콘을 클릭하여 폴더를 엽니다. 그런 다음 복구하려는 삭제된 파일을 찾습니다. 2단계. 파일을 선택한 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여 복원 옵션을 선택합니다. 또는 탐색창에 선택된 항목 복원 옵션을 통해 선택한 파일을 복원할 수 있습니다. 해결책 4번. 이전 버전 기능을 사용하여 Ctrl Z로 삭제된 파일 복구하기. 지금까지의 방법은 삭제된 파일이 휴지통에 있는 경우에만 작동합니다. 그러나 휴지통에서 찾을 수 없는 경우에는 걱정하지 마세요. 여전히 이전 버전 기능을 사용하여 Ctrl Z 파일을 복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윈도우 11, 10, 8 버전을 사용 중이라면 파일 탐색기를 열고 홈 탭에서 기록 옵션을 선택합니다. 삭제된 파일의 백업 폴더를 찾을 수 있습니다. 이전 옵션을 사용하여 삭제된 파일의 이전 폴더를 찾습니다. 원하는 파일이 들어있는 폴더를 찾았으면 복원을 누릅니다. 해결책 5번. 백업에서 Ctrl Z 파일 복원. Ctrl Z 명령을 잘못 사용하여 파일이 영구적으로 삭제된 경우 휴지통에서 파일을 복원할 수 없습니다. PC에 백업이 있는 경우 삭제된 파일을 복구하려면 다음 단계를 따르세요.
1단계. 시작 메뉴에서 설정을 선택하고 업데이트 및 보안으로 이동합니다. 왼쪽 섹션에서 백업을 선택합니다. 2단계. 내 파일 복원을 선택하고 이전에 생성된 백업을 파일 찾아보기 합니다. 그런 다음 파일을 저장합니다. 해결책 6번. 제3자 도구로 Ctrl Z로 삭제된 파일 복구하기. 위 방법 중 아무것도 작동하지 않고 백업도 없는 경우에도 낙담하지 마세요. 아직 시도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남아 있습니다. Ctrl Z 명령을 잘못 사용하여 삭제된 파일을 복구하려면 효율적인 데이터 복구 도구인 Tenorshare 4DDiG 데이터 복구 소프트웨어를 사용해보세요. 이 도구는 높은 복구율을 가지고 있으며 내부 및 외부 드라이브, SD카드, USB, 휴지통, 디지털 카메라에서 삭제된 파일을 복구할 수 있습니다. 아래는 4DDiG의 기능입니다. 비디오, 오디오, 문서 및 사진 파일 등 모든 종류의 파일 복구, 바이러스, malware 공격, 포맷, 시스템 충돌 및 분실된 파티션으로부터 파일 복구, 심층 스캐닝을 위한 두 가지 스캔 모드, 복구 전 파일 미리 보기 기능, 숨겨진 파일을 검색하기 위한 고급 알고리즘, 모든 버전의 맥 및 윈도우 OS와 호환. Tenorshare 4DDiG 사용으로 Ctrl Z 명령으로 영구적으로 삭제된 파일을 복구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시스템의 4DDiG 도구를 다운로드하고 실행합니다. 그런 다음 Ctrl Z 명령으로 파일을 잃어버린 드라이브를 선택합니다. 드라이브를 선택한 후 스캔을 클릭하여 삭제된 파일을 스캔합니다. 스캔 중간에 대상 파일을 미리 보기하고 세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스캔이 완료되면 복구 버튼을 클릭하여 Ctrl Z 명령으로 삭제된 파일을 복구합니다. 파일을 잃어버린 곳이 아닌 안전한 위치에 파일을 저장하세요. 파트 2번. Ctrl Z 되돌리기 기능을 비활성화할 수 있나요? 디스크나 윈도우 탐색기에서 Ctrl Z 단축키를 비활성화할 공식적인 방법은 없습니다. 또한 되돌리기 기록을 지울 수도 없습니다. 그러나 Ctrl Z 명령을 비활성화하는 제3자 도구를 구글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. 이 작업은 사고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권장하지 않습니다. Ctrl Y 명령을 사용하여 되돌리기 기능을 실행하는 것이 좋습니다. 파트 3번. Ctrl Z로 삭제된 파일을 방지하는 팁. Ctrl Z를 자주 사용하는 경우 파일이 이 명령으로 삭제되는 것을 방지해야 합니다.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Ctrl Z 및 Ctrl Z 반대 Ctrl Y 명령을 비활성화하는 Do Undo 소프트웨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이 작업은 윈도우 파일 탐색기가 활성화된 상태에서만 수행하세요. 파트 4번. Ctrl Z, Ctrl C, Ctrl V 및 Ctrl X에 대한 기능 설명. Ctrl Z, Ctrl C, Ctrl V 및 Ctrl X는 바로 가기 키입니다. 키보드의 Ctrl 키와 C, Z, V, X를 조합하여 컴퓨터가 특정 작업을 수행합니다.
이러한 키는 다음과 같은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. Ctrl 플러스 Z 최근에 삭제된 파일을 복원합니다. Ctrl 플러스 C 텍스트, 파일 또는 폴더를 다른 위치나 폴더로 복사합니다. Ctrl 플러스 V 복사한 파일이나 텍스트를 다른 위치나 폴더에 붙여넣습니다. Ctrl 플러스 X 선택한 텍스트나 파일을 잘라내어 다른 곳에 붙여넣습니다. Ctrl Z는 최근에 삭제된 파일을 복원하는 데 매우 유용한 명령입니다. 그러나 때로는 데이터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. Ctrl Z에서 손실된 파일을 어떻게 복구할 수 있을까요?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이 영상이 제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Ctrl Z로 삭제된 파일을 복구하기 위해 위의 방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데이터가 영구적으로 손실된 경우에는 Tenorshare 4DDiG 데이터 복구 소프트웨어와 같은 제3자 데이터 복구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지 않고는 복구할 방법이 없습니다. 어떤 파일이 손실되었는지 여부를 추적할 수 있든지 4DDiG 데이터 복구 프로그램은 모든 종류의 삭제된 파일을 찾기 위한 고급 알고리즘을 사용합니다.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